어떤 귀신이 이길까요? 신비아파트 배틀송 함께 맞춰봐요.
벽수기 정목귀 배틀하면 누가 이길까? 정목귀. 헤론 선상귀 배틀하면 누가 이길까? 선상귀. 팔척귀 현악귀 배틀하면 누가 이길지 맞춰봐요. 현악귀. 헤론 벽수기 배틀하면 누가 이길까? 헤론. 웬디고 흑진기 배틀하면 누가 이길까? 웬디고. 케르베로스 블랙아이드 배틀하면 누가 이길지 맞춰봐요. 케르베로스. 양괭이 잭오랜턴 배틀하면 누가 이길까? 잭오랜턴.